자, 저희가 이곳은 수야방교를 지나서 숫돌뱅이섬 안에 들어있는 전망대를 저희가 왔습니다. 전망대가 보통 위에 있는데 이곳은 전망대가 아래에 있습니다. 수야방교는 저 다리가 저쪽 편에 역광이네요. 역광인데 수야방교를 저희가 지나서 이렇게 쭉 이쪽으로 위에 저 요 위로 쭉 가면 정자도 있고, 지금 오늘 우리 숲 해설사 선생님께 배웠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이게 굴피나무입니다. 이 앞에 보이는 게 굴피나무. 고슴도치처럼 생겼어요. 굴피나무. 그리고 지금 굴피나무가 여기도 많이 있습니다. 네. 빨간 옷 입은 분이 옥명수 기자님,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분이 숲 해설가 이형란 선생님. 오늘 나무에 대해서 여러 종류의 나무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고 계시네요. 제가 좀 많이 배워야 할 듯 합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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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저기는 수야방교가 있네요.
예, 수야방교, 예.
파도 소리 들리죠?
예.
이게 원균의 슬픈 곡소리가 아닌가.
예, 예. 네. 아, 예.
여기가 칠천도잖아요.
네, 맞습니다.
칠천양
네. 네. 네네. 저 황득도, 저기 보이는 거 황득도 맞죠?
네.
예, 황득도. 저 또 우리 거제 섬에서 섬으로 또 들어가고 이렇게 많이 합니다. 섬엔 섬길, 또 섬에서 섬으로. 예. 자, 저쪽 보이는 곳은 진해 맞나요? 진해?
네, 맞아요.
예, 진해. 그 다음 이쪽이 고성 방향이고, 고성.
네, 그거는 바지선이죠.
네, 맞습니다. 이제 그, 예, 어선이 끌고 가네.
갈매기가 더 멋있다.
예, 쭉.
날개지.
우리 거제는 이렇게 요 앞에 있는 게 굴 양식장이 보이나요? 굴 양식. 우리 이 거제도는 굴을 양식을 많이 하고 지금 굴이 지금 이 제철인데.
그리고 청정 지역이에요.
예, 맞습니다. 거제 통영이 청정 해역으로 이렇게 지정을 받아서 한미 FDA에 수질 검사를 받지 않고.
여기는 청정 지역입니다.
네, 터키, 예, 터키. 우리 예, 우리 숲 해설사 스님께서 터키, 예, 터키 이스탄불이 아니고 터키, 예, 예,
터키가 아니고요. 터키가 아니고 터키 티노플이 아니고.
예, 예.
<laughs> 네, 아니고
터키 이스탄불도 아니고, 네, 터키 이곳이 거제에서 청정, 예, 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청정
예, 통영도 원래 청정굴인데 우리 선생님께서 터키 거제 청정굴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오늘 저희가 뭐 할 거죠? 이제 떡볶이 먹어야죠.
우리요 식사를 한번 해볼게요.
예, 예, 떡볶이, 예, 떡볶이 빨리 풀어보세요.
배가 너무 고파서 오늘은 준비를 한번 해와봤거든요. 네.
예.
아유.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김밥과, 예, 예, 어이, 감사합니다.
김밥하고요. 팀장님을 위해서 너무 거제도를 위해서 고생을 저도 이요, 김밥이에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오, 김밥. 와. 우리 만인이 좋아하는 김밥에다가 떡볶이, 우리 이형랑 선생님께서 준비를 이렇게, 저희는 보통 저희가 우리 옥명수 기자님 <laughs> 다닐 때 뭐 싸들고 가기는 가지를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끝마치고 식당에,
자, 네, 떡볶이하고요. 예, 그 우리 <laughs> 그런 제가 먹는 걸 좋아합니다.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예, 아, 이런 걸 좋아하네요. 아, 아, 그러네요.
네, 다음에는 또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오, 근데 잠깐만 내려갈게.
이 숫돌뱅이 섬에서 저희가 또 먹방을 또 하게 됐네요.
네, 먹방도.
먹방을.
드세요.
네.
맛있는 집에서 사왔는데 모르겠다.
네. 자, 네. 한번 우리 하는 모습 보겠습니다. 네.
물은 바닷물로 할까? <laughs> 짭짤하니.
자, 그러면 우리가 먹방 하는 걸 잠깐만 여기서, 여기.